안녕하십니까? 로마 오서방입니다. 성경을 읽으며 이탈리아를 공부하는 강의 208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누가복음 9장 중에 46절, 47절 두 절 말씀이 되겠고요. 읽어보겠습니다. Versetto 46. Poi sorse fra loro una disputa. Chi di loro fosse il maggiore. Poi는 이제 후에란 뜻이고요. 후에, poi 후에, sorse. Sorse는 sorgere, 일어나다, 발생하다. 요 sorgere의 원과거 3인칭 단수. Fra는 뭐뭐 사이에, loro는 그들이죠. 그래서 fra loro 하면 그들 사이에 뭔가 일어났다. Una 하나의 disputa. 서로 막 토론하는, 격렬하게 언쟁하면서 <clears throat> 말하면서 열띤 토론이 일어났다. Disputa. 네, disputa. 여기서는 성경에서는 변론이라고 나오죠. 변론. Disputa. 토의. 격렬한 토의가 일어났다. Chi di loro. Chi는 누구, di는 뭐뭐의, loro는 이제 그들이죠. 그들 중에 누가 chi di loro fosse 이다, 일 것인가. Fore essere 동사의 요거는 주권법의 3인칭 단수, 현재 3인칭 단수, 과거죠. 과거 3인칭 단수. Fosse il maggiore, maggiore 가장 큰가. Grande, grande가 큰 거죠. Grande. 그 다음에 좀 더 큰 거, 비교급. 이거는 più grande. 그리고 가장 큰 거는 il maggiore, maggiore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 아무튼 chi di loro fosse il maggiore. 누가 그들 중에 가장 큰가. 이런 변론 말들이 일어났습니다. 요거 단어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Poi는 이제 후에란 뜻이 되겠고요. 후에, 후에 다음에 sorse는 sorgere, sorse는 sorgere, sorgere 일어나다, 일어나다.
일어나다. 이 sorgere의 원과거 3인칭 단수가 되겠고요. 일어났다. Fra는 이제 뭐뭐 사이에. 그래서 fra는 사이니까 fra loro는 그들, loro가 그들이죠. 그래서 그들 사이에, 그들 사이에. Una disputa. Una disputa는 이제 성경에서는 변론이라고 나왔죠. 서로 막 토론하는 것. 언쟁, 언쟁이라고 봐야 되겠죠. Chi, chi는 누구? 누구? 어떤 사람이 chi di loro. 그래서 chi di loro는 그들 중에 누가 라고 보시면 돼요. Chi di loro는 그들 중에. Fosse는 조건법인데요. Essere 동사에 이다 있다죠. 있다. 있다 동사의 그 essere 동사의 조건법 과거 3인칭 단수. Il maggiore. Il maggiore는 가장 큰 것. 가장 큰 으뜸이라고 봐야 돼요. 으뜸. 요거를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하면 grande 크다. Grande 크다. 여기서 더 큰 거. 더 큰 거는 più grande. Più가 붙는 거죠. 더 크다. 더 큰. 이 되겠고요. 요게 최상급으로 올라가면 il maggiore. 가장 큰 이런. 네, 단어 중에 아무튼 이런 식으로 grande의 가장 더 큰 거는 più grande. 이거를 좀 바꾸면 그 다음에 이 più grande는 더 큰 거고 가장 큰 거는 maggiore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자들 중에 가장 큰 게 누군가 변론 언쟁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47절 versetto 47.
47. Allora Gesù, conoscendo il pensiero del loro cuore, prese un piccolo fanciullo e se lo pose accanto. Allora, 그러자 그때, allora, 그러자 그때, Gesù, 예수님이 Gesù, conoscendo, 알면서, conoscere, 알다의 동명사입니다. 뭐를 알았냐면 il pensiero, 생각, 생각을 알았다. Conoscere, conoscendo il pensiero, 생각을 알았다. 어떤 생각이냐면 del loro, 그들의 cuore, cuore는 심장, 마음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들의 마음의 생각을 아시고 주 동사 prese, 잡았다, 데려왔다, prendere 취했다. Prendere 동사의 이제 원과거 3인칭 단수고요. Un piccolo, 하나의 작은 piccolo fanciullo, 아기, 아이를, 작은 아이, piccolo 작은, fanciullo는 아이. Bambino랑 똑같죠. Bambino. Fanciullo 아기를 잡았다. E 그리고 se lo 그를 pose 그를 놓았다. Accanto 가까이 이렇게 데려다 놓았다. 아이를 잡아서 가까이 이렇게 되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 단어들을 한번 살펴보면 allora는 이제 그때, 그러자 뭐 이런 말을 시작할 때, 그래서 이런 뜻이고, Gesù는 예수님, Gesù, conoscendo, conoscendo, conoscendo는 동명사인데요. Conoscere, 알다, 알다의 동명사. 알면서 뭐를 알았냐면 il pensiero, il pensiero는 생각, pensiero는 생각이고요. Del loro, del은 이제 뭐뭐의 di 플러스 1이 된 거죠. 이거는 생략하겠습니다. 뭐뭐의 생각, loro 그들의 마음, 그들의 마음. Loro가 그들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형용사 형태, cuore는 가슴, 마음이 되겠습니다. Prese, prese는 prendere, Prendere 취하다, 잡다의 원과거 3인칭 단수가 되겠고요. 누구를 잡았냐면 un piccolo. Un은 이제 부정관사, 정해지지 않은, piccolo는 작은, fanciullo는 아기. 같은 말은 bambino, bambino, 아이, 남자아이죠. E는 이제 그리고 se lo pose accanto. 여기서 요거는 잠깐 좀 있다 하고, pore는, pose는 porre, porre, porre는 이제 놓다, 놓다의 이것도 원과거 3인칭 단수가 되겠습니다. Accanto는 가까이, accanto 곁에, 곁이라고 해야죠. 곁에, 가까이. 여기서 lo는 이 fanciullo를 받는 거죠. Fanciullo를 받는 직접 목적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서 porre가 그런데 porsi 할 때 하면서 재귀동사예요. 그래서 si 하고 합쳐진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와 그를 이렇게 같이 놓았다. 요거 그래서 요거는 생략하고 lo는 이제 직접 목적어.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두 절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이태리어 성경을 읽으면서 또 이태리어를 하다 보면 가랑비, 이슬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이렇게 흠뻑 젖게 됩니다. 그래서 이태리어가 익숙해지고 깨닫게 되고 또 이태리어 성경을 또 마음껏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수준이 되게 됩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상태를 알려주시고 또 이제 그들에게 해법을 제시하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누가 제일 큰가? Maggiore, chi di loro fosse maggiore. 이게 이제 관심인데 누가 가장 큰가? Maggiore. 이거보다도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신가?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